나의 몸은 매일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생각만 받아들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통증보다 편안함에 집중합니다. 나는 내 몸의 회복을 방해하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습니다. 나는 허준이오. 지금 무거운 병과 싸우고 계신 그대에게 내 사백 년 전 지혜를 전하고자 하오. 이 자기암시의 말들은 내가 중증 환자들을 치료하며 매일 그들에게 속삭여준 치유의 주문이오. 그 효과는 엄청나서 죽을 것 같았던 사람들도 살아났었소. 병이 깊어 몸이 쇠약해질 때는 정신이 더욱 강해져야 하오. 이 말들을 매일 아침 일어나서 또 밤에 잠들기 전에 마음속으로 되뇌이시오. 약을 복용하듯 하루 세 번 이상 이 말씀을 새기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가 돌기 시작할 것이오. 비록 병이 깊다 하여도 자연의 치유력은 더 깊은 법. 그대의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스스로를 치유하는 길로 나아가길 바라오. 나는 내 몸의 자연적인 치유력을 믿습니다. 나의 몸은 매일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생각만 받아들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통증보다 편안함에 집중합니다. 나는 내 몸의 회복을 방해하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습니다. 나는 내 몸에 감사하며 사랑과 존중으로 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가 건강하게 재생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치유의 길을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나는 완전한 치유가 가능함을 믿습니다. 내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스스로를 치유하고 있습니다. 통증과 불편함 다루기. 나는 통증 너머의 평화를 느낍니다. 통증이 있어도 나는 편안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 몸의 불편함은 일시적이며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나는 통증이 있는 부위에 치유의 빛을 보냅니다. 매 호흡마다 긴장이 풀리고 편안해집니다. 오늘 하루 나는 불편함보다 가능한 것들에 집중합니다. 나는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며 필요한 휴식을 취합니다. 내 몸의 불편함은 나를 더 나은 돌봄으로 인도하는 안내자입니다. 오늘 나는 작은 편안함에도 감사함을 느낍니다. 나는 통증을 관찰하되 그것이 나 자신은 아님을 압니다. 치료 과정에서의 용기. 나는 치료 과정을 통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각 치료는 나를 건강으로 이끄는 소중한 단계입니다. 나는 치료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받아들입니다. 내 몸은 치료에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나는 치료 과정에서 오는 모든 도전을 수용합니다. 나는 치료를 돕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린 마음을 가집니다. 나는 의료진과 함께 최선의 치료 결정을 내릴 지혜가 있습니다. 나는 치료 과정에서 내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고 표현합니다. 매 치료 후 나는 조금씩 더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치료의 과정을 신뢰하며 순간순간에 집중합니다. 희망과 긍정의 마음. 나는 희망을 품고 매일을 시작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내 상황이 어떠하든 나는 희망의 빛을 발견합니다. 나는 오늘 작은 기쁨과 감사를 찾습니다. 나는 빠른 회복을 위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가 건강과 활력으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매일 나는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는 희망을 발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믿습니다. 감사와 기쁨 찾기. 나는 오늘 받은 모든 친절과 돌봄에 감사합니다. 나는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작은 기쁨을 발견하는 데 집중합니다. 나는 내게 주어진 모든 순간에 감사합니다. 나는 내 주변의 아름다움에 감사하며 그것을 통해 치유됩니다. 나는 나를 돕는 의료진과 가족들에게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이 보여주는 작은 회복의 신호에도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경험에 감사하며 그것이 나를 성장시켰음을 압니다. 두려움 다루기. 나는 두려움을 느껴도 그것에 압도되지 않습니다. 나는 두려운 생각이 올 때마다 평화로운 생각으로 대체합니다. 나는 내일에 대한 걱정보다 오늘에 집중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것을 넘어 희망으로 나아갑니다. 나는 불확실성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찾습니다. 나는 두려움보다 강합니다. 나는 미래에 대한 불안 대신 현재의 평화를 선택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내려놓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합니다. 나는 두려운 생각이 올 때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평온을 찾습니다. 나는 내면의 힘과 지혜를 믿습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 나는 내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회복되고 있음을 느낍니다. 나는 내 감정을 인정하고 건강하게 표현합니다. 나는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필요한 것을 제공합니다. 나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위해 매일 작은 노력을 합니다. 나는 내 감정에 압도되지 않고 그것을 지혜롭게 관찰합니다. 나는 내 몸의 지혜를 신뢰합니다. 나는 마음의 평화가 몸의 치유를 돕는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내 몸에 좋은 생각과 음식으로 영양을 공급합니다. 나는 내 몸과 친구가 되어 대화하며 필요한 것을 알아갑니다. 나는 매일 내 몸과 마음의 균형을 가져오는 작은 습관을 실천합니다. 휴식과 회복. 나는 충분한 휴식이 치유의 핵심임을 압니다. 나는 내 몸이 필요로 하는 휴식을 허락합니다. 매일 밤 나는 깊고 평화로운 수면으로 회복력을 높입니다. 나는 휴식할 때 죄책감 없이 온전히 쉴 수 있습니다. 나의 몸은 쉬는 동안 더 빠르게 회복됩니다. 나는 휴식과 활동의 균형을 지혜롭게 유지합니다. 나는 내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나는 잠시 멈추고 깊이 호흡하며 내면의 평화를 회복합니다. 나는 쉬는 것도 치유 과정의 중요한 부분임을 인정합니다. 나는 휴식을 통해 내 몸과 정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사회적 연결과 지지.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결을 통해 힘을 얻습니다. 나는 도움이 필요할 때 주저없이 요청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주변의 지지와 사랑의 마음을 엽니다. 나는 혼자가 아님을 알고 함께하는 여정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를 돕는 모든 이들의 지혜와 경험을 존중합니다. 나는 다른 이들과 내 감정을 나누는 것이 치유에 도움됨을 압니다. 나는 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용서하고 놓아줍니다. 나는 나에게 힘이 되는 관계에 집중합니다. 나는 다른 이들의 지지와 격려를 감사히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이야기가 다른 이들에게도 힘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자연과의 연결. 나는 자연의 치유력과 회복력에 연결됩니다. 나는 자연의 리듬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나는 햇빛, 공기, 물과 같은 자연의 선물을 통해 치유됩니다. 나는 자연의 평화로운 에너지를 내 몸에 초대합니다. 나는 계절의 변화처럼 내 몸의 주기를 존중합니다. 나는 자연의 회복력을 내 몸에서도 발견합니다. 나는 잠시라도 자연을 느끼며 내면의 평화를 찾습니다. 나는 대지의 단단함처럼 안정감을 느낍니다. 나는 나무처럼 깊은 뿌리를 내리고 하늘을 향해 성장합니다. 나는 자연의 일부로서 우주의 치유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일상의 의미 찾기. 나는 오늘 하루의 작은 승리와 기쁨을 찾습니다. 나는 내 상황 속에서도 의미와 목적을 발견합니다. 나는 매일을 소중한 선물로 여깁니다. 나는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며 기쁨을 찾습니다. 나는 내 경험을 통해 더 깊은 지혜와 연민을 얻고 있습니다. 나는 평범한 순간에서도 특별함을 발견합니다. 나는 내 삶의 이야기가 계속 써져 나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오늘 최소한 한 가지 아름다운 것을 발견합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습니다. 나는 현재 이 순간에 온전히 참여하며 살아갑니다. 영적 안정과 내면의 평화. 나는 내 영혼의 평화를 찾습니다. 나는 더 큰 힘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낍니다. 나는 내면의 지혜와 인도를 신뢰합니다. 나는 깊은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습니다. 나는 이 모든 경험 속에서도 영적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순간에 의미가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내 영혼이 이 몸을 넘어 영원함을 압니다. 나는 삶의 신비와 경이로움을 느끼며 경외심을 가집니다. 나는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 잘 될 것임을 믿습니다. 나는 내면의 빛이 어떤 어둠보다 강함을 알고 있습니다. 신체적 치유를 돕는 마음가짐. 내 면역 체계는 강하고 활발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건강과 활력을 전하는 생각들을 선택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는 완벽한 건강의 상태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필요한 영양과 수분을 제공합니다. 내 호흡은 깊고 편안하며 모든 세포에 산소와 활력을 전합니다. 나는 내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아가는 능력을 신뢰합니다. 내 몸의 모든 시스템이 조화롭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건강한 음식과 생각을 공급합니다. 내 몸의 자연 치유력은 어떤 약보다 강합니다. 나는 내 몸에 필요한 휴식과 움직임의 균형을 찾습니다. 회복과 적응의 지혜. 나는 내 상황에 적응하고 그 속에서 성장하는 지혜가 있습니다. 나는 변화를 수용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습니다. 나는 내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나는 매일 내 상황에 맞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합니다. 나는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내 몸의 변화에 맞추어 새로운 일상을 창조합니다. 나는 내 에너지를 현명하게 관리하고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나는 도전 속에서도 의미와 가치를 발견합니다. 나는 내 한계를 넘어서는 창의적인 방법을 찾습니다. 나는 이 여정에서 배우는 모든 교훈에 감사합니다. 내면의 힘과 회복력. 나는 내면에 무한한 힘과 지혜가 있음을 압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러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회복력이 있습니다. 나는 내 영혼의 강인함을 믿습니다. 나는 이 도전을 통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 내면의 빛이 어떤 어둠도 밝힐 수 있음을 압니다. 나는 매일 내면의 힘을 재발견합니다. 나는 내 한계를 뛰어넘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는 내 가치와 존엄성을 어떤 상황에서도 유지합니다. 나는 이 여정에서 새로운 내면의 강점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삶의 목적과 유산. 나는 내 삶의 목적이 여전히 펼쳐지고 있음을 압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귀중한 선물을 남깁니다. 나는 내 경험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전합니다. 나는 내 이야기가 다른 이들에게 영감이 됨을 압니다. 나는 내 삶을 통해 세상에 의미 있는 흔적을 남깁니다. 나는 매일 내 존재 자체로 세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만나는 모든 이에게 사랑과 친절을 전합니다. 나는 내 지혜와 경험이 소중한 유산임을 압니다. 내 삶은 완성된 이야기이며 그 모든 장이 의미 있습니다. 나는 미래 세대에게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를 남깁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나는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있습니다. 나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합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작은 기쁨을 놓치지 않습니다. 나는 각 호흡을 통해 현재의 닻을 내립니다. 나는 오늘 하루 한순간씩 살아갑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평화를 느낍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감각과 경험에 온전히 참여합니다. 나는 현재의 순간이 가장 강력한 치유의 장소임을 압니다. 나는 과거나 미래가 아닌 오직 현재만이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곳임을 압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경험합니다. 긍정적 변화와 가능성. 나는 매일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상황이 개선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기적과 예상치 못한 긍정적 전환에 열려 있습니다. 나는 내 몸의 놀라운 치유 능력을 신뢰합니다. 나는 새로운 치료법과 가능성에 열려 있습니다. 나는 내일이 오늘보다 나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의 긍정적 변화에 주목합니다. 나는 매일 작은 진전에 감사합니다. 나는 더 나은 건강과 웰빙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긍정적 변화를 환영합니다. 아름다움과 기쁨 찾기. 나는 매일 아름다움과 기쁨을 발견합니다. 나는 삶의 작은 축복들에 감사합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이유를 찾습니다. 나는 내 주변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엽니다. 나는 지금도 인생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매일 최소한 한 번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웃음을 짓습니다. 나는 아름다운 기억과 희망찬 미래를 상상하며 기쁨을 찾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감사할 것들이 많음을 압니다. 나는 내 감각을 통해 삶의 아름다움을 만끽합니다. 나는 다른 이들과 기쁨을 나누며 더 큰 행복을 경험합니다. 임종과 존엄성에 관한 평화. 나는 내 삶의 모든 단계의 의미가 있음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의미 있음을 압니다. 나는 두려움 없이 미래를 바라봅니다. 나는 내 존재가 사랑하는 이들의 기억 속에 영원함을 압니다. 나는 내 여정의 모든 단계에서 존엄성을 유지합니다. 나는 평화와 수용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맞이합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합니다. 나는 모든 것이 제 자리에 있고 모든 것이 잘 될 것임을 믿습니다.